2일 2일 짝짝, 수요일 수요일 짝짝, 맑음 맑음 짝짝, 7월 짝짝, 2일 짝짝, 수요일 짝짝, 맑음 짝짝, 7월 2일 수요일 맑음. 다 끝났다. 네 개라서 다 끝났다. 좋다. 자, 다리를 들고 좋다. 그렇지. 이렇게 자꾸 고관절 운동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수차례 하잖아요. 자, 요걸 한 번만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7월 7월 짝짝, 1일 짝짝, 수요일 수요일 짝짝, 목요일 목요일 짝짝, 7월 짝짝, 2일 짝짝, 수요일 짝짝, 맑음 짝짝, 7월 2일 수요일 맑음 짝짝. 자, 다 같이 한 방에 할 때, 자, 시작. 한 번 더 시작. 잘하신다. 잘하신다. 너무 잘한다. 자, 혓바닥이 굴러야 침이 나와야 보약이 나오고 재밌지? 자, 이번에는 이제 몸을 놀렸으니까 목 운동, 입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 아, 쓰레기를 비워볼게요. 자, 손을 요렇게 올리면서 내리면서 하. 한 번 더. 자, 좋은 거 들어갈 때는 콧구멍으로 마실 거라. 예. 자, 시작. 하. 보약 한번 마셔볼게요. 하늘 보고 목을 쳐들고 이 구멍을 하늘하고 맞춰요. 시작. 아. 쓰레기 비우겠습니다. 하. 쓰레기 비워주세요. 하. 어때요? 시원한 거 느끼십니까? 자, 다 같이 손가락 운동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5. 오늘도 6, 육체를 움직이고 운동시키라. 7, 칠보 단장을 하고 8, 팔팔하게 살자. 9, 구경만 하면 아프대. 열, 열심히 해보자. 열심히 해보자. 오, 오늘도 사, 사지를 움직이면서 삼삼하게 웃어봅시다. 아. 다리, 다리, 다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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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 아. 하나, 둘, 시작. 헤이, 헤이. 자, 오른쪽 다리.
발길을 돌리려고 네, 대로 걸어도. 자, 바꿔주시고 노래 아시는 분 가세요. 미련이나 아쉬움이나. 네, 자, 다 같이 보세요. 하나, 자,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난 정말 몰랐었네. 네, 다 같이. 자, 좀 더 크게. 진정 난 몰랐었네. 자, 다 같이 하하 하면은 호호 시작. 하하 호호 하하 호호 하하 호호 하하 호호 하하 호호. 갑시다. 자, 간다. 반대손 돌리세요. 자, 다 같이 가슴.
19살 선생 시간 정을 바쳐
자, 어깨 돌리고.
그 이름은 송갑 선생.
자, 옆구리 갑니다. 반대쪽. 자, 다시 한번 하하 하면은 호호 시작. 하하 호호 하하 호호 하하 호호. 잘한다. 자, 가운데로. 자, 돌려주세요. 자, 왼손. 자, 다시 한번. 열고
사이는 바닷가에 이름을 달래보는 송갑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어깨. 네, 자, 호흡 정리.
한 번 더. 아, 가슴 활짝 여시고. 자, 오른손 위로 머리 잡으시고 오른쪽으로 당겨요. 바로 왼손 위로 머리 잡고 왼쪽으로.
따라서 시집 가던 길
바로 기도 한 손 턱 밑으로. 자, 뒤로 밀어줍니다.
복사꽃
바로 한 번 더 간절하게 기도하세요. 쭉 밀어주세요.
세상
바로 두 손 배꼽에 목 시원하게 돌리겠습니다. 반대로.
저무는 하늘가에
바로 손 내리시고, 자, 오른쪽으로 휘 돌아봅니다. 바로 왼쪽. 바로. 자, 우리 예쁜 어르신 두 손 예쁘게 손. 자, 갑니다. 어깨 어깨 펴고, 자, 옆구리 반대로.
옛날 세세
한 번 더 반대로. 감자떡, 손가락은 가래떡, 예쁜 내 얼굴은 호박떡. 맞네. 호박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혹시 말씀 못 하시나요? 아, 입 열리네. 아이고, 나 입을 꾹 다물고 있길래 내가 혹시 실수한가 싶어가 입 열어야 됩니다. 그나마 안에 복약이 생깁니다. 네. 훨씬 이쁘잖아. 자, 다 같이 두 손 다리.
부산 박달재
박수.
울고 넘는 우리마
자, 박수 합니다. 섞어주세요.
물 건너 쳐보니까
자, 네, 네, 씻습니다.
쳤는 무렵
자, 빈대떡 만들어요. 준비.
왕놈이 집을 짓는
박자또
고개마다 굽이마다
헤이, 가래떡 올라가요. 올라가요.
울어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하나, 둘, 셋, 넷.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호, 호, 하, 하, 호, 호. 하. 잘하네. 박수. 예, 그 중간 세 번째 손가락 가는 자리쯤 되면 노궁혈이라고 한답니다. 노동의 궁궐이랍니다. 그게 풀이를 하면은 코를 요렇게 콕콕콕. 자, 다 같이 한 개보다 두 개, 두 개보다 네 개, 다섯 개 모아서 왕침. 왕침으로 요렇게 콕콕콕콕. 자, 시작. 콕콕콕콕콕 찔러가. 박살내가. 홍콩으로 날리보자. 하나, 둘, 셋, 넷. 후. 그렇지. 또 쓰레기가 나왔겠지. 반대쪽. 하나, 둘, 셋. 아픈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픈 사람. 아픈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픈 사람. 안 아파요? 다 환자가 없다. 아니, 이거 진짜 아프잖아. 좀 따끔따끔해. 우리 한데 왜 그런데 왜 안 아파요? 아프다 하면 병원 가다 갈까봐. <laughs> 진짜로 여기를 많이 하면은 지리지리하고 손에 이제 혈액순환이 되니까 느낌이 달라요. 그지? 네. 그거는 진짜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이렇게 많이 하는 거 맞지? 네. 자, 스트레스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아싸! 자, 크게.
꽃피는 동백섬에
자, 손가락 움직여주시고. 네, 잡고.
왔건만
하나, 둘, 셋, 넷, 크게. 손가락 움직이세요. 셋째. 자, 다 같이 왕 스트레스.
돌아가는 16 마라.
반대쪽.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하나, 둘, 셋, 넷, 크게. 네, 손가락.
부산항에
자, 다 같이 반락금 끝!
내 형제여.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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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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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렇지, 확 던지대. 나야! 가라! 또 10살 꽉 잡고 가라! 자, 안 갈라 카면 이거 꽉 잡아가예.
그 신경계에서 잘하는 말 있지? 네 가지를, 자, 시작. 네 가지를 베베 털어갖고 마주 흔들어갖고 에라이 가! 이거 그대로 멘트입니다. <laughs> 어르신들하고 그대로 쓰는 멘트 그대로. 되겠지? 자, 다시 한번 10살 꽉 잡아가 가라! 또 잡았어요. 10살 가라! 10살 요거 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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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가 기절시킵니다. 가라! 그러면 총 몇 살? 그렇지, 30살. 수시로 이렇게 뇌검사 대주면서 30살을 보내고 나니까 막 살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세월은 자꾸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시계를 고장내 뿌리기라 해. 자, 다 같이 시계 공부. 3시. 자, 오른쪽 3시를 이렇게 가는데 시계는 원래 3시, 4시, 5시, 6시 이게 정상이지. 우리는 거꾸로 가겠습니다. 3시, 12시, 9시, 6시. 자, 다시 한번 목소리 크게 스탠드 해보세요. 시작. 3시, 12시, 9시, 6시. 자, 제가 12시 이러면서 내려오면 어르신 선생님 뭐 해야 됩니까? 그렇지. 똑바로 가야 되지, 그지? 내가 무슨 말 하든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똑바로 정답으로 가야 됩니다. 자, 두 개만 할게요. 12시, 6시. 어르신 두 개 이상 하면 복잡해요. 자, 갑니다. 자, 오늘 박 걸고 어르신 12시! 어머, 잘한다, 잘한다. 6시! 잘하네. 반대로 안 하네. 자, 다 같이 6시! 12시! 아우, 너무 잘해가 재밌다. 우리 어르신 오늘처럼 젊고 이쁘게 살도록 하나님, 부처님 도와주세요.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몇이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다 같이 나가고 잘한다.
묻지를 마세요.
자, 흔들어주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자, 한 번 더 나가고.
지난 일은 울어요.
지난밤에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자, 위로. 자, 시계 갑니다. 시계. 3시, 12시,
9시,
6시. 한 번 더. 3시, 12시, 9시, 6시. 자, 잊지 말아요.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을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다 같이 하하
하하 하하 하하 호호. 가자. 행복이 오고 뭐고 또 사랑이 오고 건강이 오고 다 와요. 날라리도 와요. 웃고 살아요. 사람은 누구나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거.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마지막에 갈 때는 빈손으로 가는 거 똑같다. 그래. 자, 웃으면서. 자, 어깨 한번 돌릴게. 어깨. 그렇죠. 자, 한번 더. 자, 반대로. 자, 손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 자, 손 준비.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데
다 빈손으로 가는. 자, 둥글둥글 살아요.
둥글둥글 살아야지.
다 같이 다리.
어차피 한번 사는 세상.
자, 다 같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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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쿵짝쿵짝 두리둥실.
겨드랑이 위로.
있는 사람도 없는 사람도 쿵짝쿵짝 두리두둥실.
자, 다 같이.
그렇게 살아도 저렇게 살아도 살만한 세상 웃으면서 살아요.
다 같이 박장대소. 아.